살다가 만난 사람들 중에 마음을 활짝 열고 반겨주는 눈물이 나도록 고마운 사람들이 있습니다. 가슴에 피멍을 치도록 힘겨울 때 속 깊은 마음으로 위로해주고 함께해 주어 정말 고맙습니다. 모든 것이 다 망가져 콱콱 숨이 막힐 때 넓은 도량으로 격려해주고 힘이 되어주어 정말 고마웠습니다. 삶에 균열이 생기고 포기하고 싶도록 고독할 때 따뜻하게 나의 입장을 옹호해주고 친구가 되어주어 정말 고마웠습니다. 바삭바삭 마음조차 말라버려 아플 때 찾아와 외로움을 달래주고 위로해주어 정말 고마웠습니다. 세상은 고마운 사람들이 있어 행복한 세상입니다. 살맛 나는 세상입니다.